안녕하세요, 다야입니다. 다들 붕켓팅 성공하셨나요? 저는 풍경이 너무 탐나서 대기 타고 있다가 새로 고침을 했는데 손 쓸 틈도 없이 품절되어 있더라고요. 양도 가격도 너무 비싸고 뭔가 2차 판매를 해줄 것 같긴 하지만 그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서 직접 풍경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재료들을 준비했습니다. 이왕 만드는 거 다양하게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큰 버전, 작은 버전 둘 다 준비했어요. 찾아보니까 다행히 물고기 몰드가 있어서 구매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작은 몰드도 마찬가지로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요. 이건 후우링이라고 일본식 풍경 같은 건데 종이 투명하니까 물고기도 여기에 맞춰서 투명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면 잘 어울릴 것 같고, 이 작은 풍경종은 붕경이랑 최대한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
이렇게 붕어를 대량으로 만들어 봤는데 이 투명 호링에는 구름 붕어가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미니종에는 이 금색 붕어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깃털 먼저 분리해줬어요. 그리고 이 고리 몰드로 고리를 만들어서 붕어에 붙여줄 거예요.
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풍경을 만들어 봤는데 저는 이 작은 풍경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 투명 풍경은 여름에 창문에 달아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아무리 이렇게 풍경을 만들어도 붕경에 대한 아쉬움은 없어지지 않지만 붕어빵 사 먹으면서 한번 극복해볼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